요 이제 존쿡 델리미트라는 곳에서 이제 제가 주문해서 먹는 돼지고기인데, 이 고기가 이제 무려 3만원대입니다. 이게 이베리코 돼지라고 해가지고 하몽 이베리코 베요타라고 했는데, 이 돼지고기 종류에 따라서 그게 어디 지방 그 돼지고기냐, 그 돼지고기 출신지에 따라서 또 이제 이 가격이 나뉘는데, 이 제가 먹는 하몽은 이제 존쿡 델리미트에서 먹는 하몽 중 가장 비싼 하몽입니다. 어쨌든 간에 이 하몽이 3만원대로 제가 주문을 했고, 정확한 가격은 이 존쿡 델리미트 가보시면은 나옵니다. 여러가지 이제 고기 종류 식품들을 팔고 있으니까 가보시면 되고요. 요 하몽이 뭐 시중에 파는 싸구려 하몽이랑 완전히 다릅니다. 시중에서 그 싸구려